음, 그래서 계속 먼저 문제를 풀면 음, 단진자 운동이고, 그래서 일단 요 상태 기본이 요거였다. 그랬다가 실의 길이가 두 배 되니까 어, t는 이 파이 루트 g분의 일이기 때문에 루트 g분의 L, 이래서 길이가 두 배 되니까 루트 이 배가 됐고요. 근데 길이가 일 미터이고 질량 이 킬로그램일 때는 주기가 변하지 않아서 어, 기역은 어, 아니고, 그리고 나에서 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실이 추에 작용하는 힘, 즉 요거 장력이잖아. 실이 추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우리가 T 마이너스 엠지 코사인 세타, 잠깐만, 어, 엠지 코사인 세타가 이게 엠알분의 브이제곱 이었을걸? 그래서 힘의 크기 계속 변해요. 그래서 R자 힘의 크기도 계속 변하고 힘의 크기도 계속 변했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T 마이너스 엠지 코사인 세타가 요거였죠. 그래서 어, 계속 변하고, 그럼 답은 니은밖에 없겠네. 근데 보면은 최하점에서 추의 속력은 어, 추의 속력은 우리가 결국 어, 이게 다 기역 니은 디귿 그냥 하는 건데 이 점짜리인데 이거 기억이 안 나면은 어, 쉽지 않겠죠. 다 요거에서 다 이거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된다. 이분의 엠브이제곱. V는 루트 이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 이 식이었는데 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최하점에서의 속력은 L이 크면은 속력이 빠르죠. L이 짧으니까 나가 작고 다가 커. 답은 니은. 근데 여기서 기역 니은 디귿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요거랑 또 이제 힘, 요 구심력 요거 구하는 식, 그거를 다 우리가 알아야 풀 수 있는 거라서 내가 아까 해준 거 정도는 다 알아야 되고, 이제 물체 하나는 너무 쉬-, 쉬우니까 세 개를 줬죠. 그래서 티원, 티투, 티쓰리인데 길이가 두 배면 T면 루트 이티, 루트 이티. 그리고 어, 그래서 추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지 않아요. 가속도가 계속 변해. 구심 가속도랑 그리고 접선 가속도가 계속 변하고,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어, 등가속도는 일단 아니야. 그래서 티원이 티투보다 작은 거 맞고, 운동에너지의 값은 어, 추에 어디에서 운동에너지지?
아, 운동에너지의 최대값이구나. 운동에너지 최대값은 위치에너지 최대값이랑 똑같겠죠. 위치 최대. 그래서 얘가 위치에너지가 최대값이 얼마냐를 우리가 알면 되는데, 위치에너지는 어, 엠지엘 코사인 세타 요거 똑같죠. 엠지엘 코사인 세타가 위치에너지잖아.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엠지엘 코사인 세타인데 엠지엘, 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게 위치에너지 최대인데 질량이 두 배고 어, 그럼 A는요. A는 질량이 두 배니까 어, 이엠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고 B는 질량은 그대로인데 길이가 두 배니까 A랑 B가 똑같네. C는 두 배, 두 배니까 두 배, 두 배니까 더 크겠네. 최대값은 아니야. A랑 B가 똑같고요. 그리고 C가 커. 그래서 얘가 이면 이면 사야. 그래서 답은 니은. 그래서 여러분이 그 내가 했던 거 그대로 그냥 결과를 어떻게 유도했는지를 기억을 하고서 결과를 외우고 있으면 그냥 여긴 별거 없어요. 음, 가지역과 어, 나지역의 각도 똑같고 길이 질량 똑같고 어, 원래 길이 똑같으면 주기 똑같아야 되는데 t는 이 파이 루트 g분의 l인데 길이가 현재 똑같은데 주기가, 주기가 p가 q보다 크대. t가 p가 q보다 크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그 중력가속도가 중력가속도가 크면 느리니까 p가 중력가속도 작고 q가 중력가속도 크다. 그래서 p의 경우는 지금 고산지대에 있나 본데? P가 고산지대에 있어서 어, 중력가속도가 작은가 봐. 그래서 중력가속도는 가지역이 나지역보다 작네. 그래야 되고요. 그리고 길이를 증가를 시키면 길이를 증가를 시키면 어, P의 주기가 더 증가하겠네. 그쵸, 맞죠? 그리고 최 질량을 증가시키면 어, 최대 속도는 이거 안 변하는 거 우리 계속 했잖아. 그래서 이분의 엠브이제곱이 어, 엠지엘 코사, 엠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니까 그래서 V는 루트 이지엘 계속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V는 질량이랑 변, 질량이랑 관계가 없고, 그리고 V는 질량이랑 관계없고, 그리고 주기는 질량과 각도와 그리고 어, 질량과 각도의 관계가 없었다. 주기는 그랬지. 그래서 일단 그 결과를 기억을 하면 돼요. 그래서 속력은 일정하다. 그래서 기역 니은이 답이고, 음, 그래서 계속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단진동을 할 때, 단진동을 할 때 요거를 시간에 대한 위치 에너지 그래프로 줬네. 그러니까 처음에 B에 있을 때가 여기였죠. 그랬다가 A에 가니까 위치 에너지가 최소니까 A에 여기 갔고, 여기 있을 때는 건너편 갔고, 다시 여길 땐 다시 A 왔고, 다시 사티일 때가 이제 다시 B에 온 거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주기가 사 티인 거 알 수 있어요. 주기가 사 티고요. 운동에너지는 A랑 A점에 올 때가 최대니까 T랑 삼 티일 때가 최대네 맞고, 역학적 에너지는 우리 지금 위치 에너지가 똑같이 계속 계속 똑같은 곳으로 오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마찰과 열이 발생해서 어, 위치 에너지가 이제 점점 작아졌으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지 않는 거 알 수 있었을 텐데, 계속 똑같은 위치 에너지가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나오는 걸 보고서 아, 역학적 에너지가 똑같다. 그래서 A와 B에서도 똑같고 그래서 보존되는구나를 알 수 있어. 그래서 답은 니은. 음, 이제 좀 어려워지네. 이제 좀 이제 그냥 내면 너무 쉬우니까 이제, 이제 좀 어려워지는데, 딱 봐도 길이가 길이, 실의 길이가 달라. A의 길이가 L이래. 일단, 일단 요거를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각도가 세타로 똑같고 일단 요걸로 갖고 뭔가 해야 돼. 그래서 여기가 티에이, 티비라고 하면 티에이, 티비라고 하면 지금 티에이가 위로, 아 이거 색깔 다르게 하자. 티에이, 티비가 있는데 티에이 먼저 이렇게 하면요, 얘가 이렇게 작용을 하잖아. 요거를 벡터 분해를 하면 요렇게 가는 거에 여기 요렇, 요쪽은 이제 티에이 코사인 세타지. 위쪽으로 티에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왼쪽으로는 티에이 사인 세타. 바로 분해. 티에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왼쪽으로는 티에이 사인 세타. 그리고 요거는 티비를 어, 초록색으로 하면 티비 똑같이 위로는 티비 코사인 세타, 티비 코사인 세타, 오른쪽으로는 티비 사인 세타. 그리고 중력은 엠지로 작용을 한다. 세 개가 티에이, 티비, 엠지가 얘가 힘의 평형이어야 되는데 지금 위쪽에 있는 걸 보면은 얘랑 얘 더한 게 얘랑 같고, 왼쪽을 보면 티에이 사인 세타와 티비 사인 세타가 같아야 되고, 여기서 첫 번째 하나 알았죠? 티에이가 티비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안 게 티에이가 티비다. 이렇게 돼야 어, X축에 힘의 평형이 되고, 그러면은 티에이 코사인 세타가 티비 코사인 세타가 엠지다. 그리고 티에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티비 코사인 세타가 엠지인 거 알게 되네. 그러면은 A와 B가 장력이 똑같으니까 T는 결국 어, 이티에이 코사인 세타가 엠지니까 티에이는 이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네요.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 여기서 일단 알았고, 그래서 A는 지금 현재 길이가 길고 B는 길이가 짧죠. 그쵸? 길이가 짧아. 그래서 그렇게 되는 상황을 알았고, 그럼 첫 번째, 추를 당긴 힘의 크기는 틀렸어. 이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가 답이고요. 두 번째, 중력의 한 일의 양이 이거 아닐 것 같은데? 길이가 L이 아니잖아. 아, 나구나. 아, 나에서는 요거 맞죠? 음, 중력이 한 일은요, 일단 이게 어, 비스듬히 움직이던 어쨌든 일단 중력이, 자, 요거 하나 지금 어차피 할 거니까 비스듬히 이렇게 있을 때 물체가 이렇게 있어. 그리고 여기서 어, H만큼 떨어져 있어. 요때 얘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럼 요 내려오는 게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건 이렇게 내려오건 어떤 방식으로 내려오건 중력이 한 일의 양은 엠지에이치야. 중력이 한 일의 양은, 중력은 요쪽으로 아래로 힘을 주죠. 아래로 엠지만큼 주잖아. 그래서 엠지에 힘을 줘서 그리고 아래로 힘을 줘서 일단 아래로 내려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든 이렇게 내려오든 일단 얘는 아래로 H만큼 내려오니까 중력의 일의 양은 항상 무조건 엠지에이치야. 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할 때 중력은 아래로 힘을 주는데 수직으로 이동을 하면 중력은 일단 요 수직으로 이동할 때는 일을 못해요. 그쵸? 그리고 아래로 내려올 때만 중력이 일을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요렇게 비스듬히 가는 것도 똑같아. 요거를 이제 이동 방향을 어, 비스듬히 갈 때도 일단 아래로 오는 것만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래로 오는 것도 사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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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걸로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힘의 방향과 수직의 방향은 일을 안 하고 힘의 방향에 나라는 방향만 일을 하니까 힘은 엠지, 일단 아래로 떨어진 높이 H 해서 엠지에이치가 중력이 한 일이야. 그래서 나에서 B가 끊어진 순간부터 추가 최저점까지 올 때까지 떨어진 요 높이, 이건 결국 어, L 일 빼기 코사인 세타가 맞아요. L에 일 빼기 코사인 세타만큼 떨어졌어. 그래서 여기가 어, 점선을 조금 그려주면, 점선이 아니네. 아, 뭐, 이거 뭐, 아, 당연한 얘기 아닌가? 그래서 여기가 L이고 여기가 L 코사인 세타고, 그래서 여기 길이는 L 빼기 L 코사인 세타잖아. 그래서 전체 L, 여기는 L 코사인 세타. 그래서 요 높이는 L의 일 빼기 코사인 세타고, 그래서 떨어진 낙한 높이가 요거니까. 그리고 지, 중력의 힘인 엠지를 곱해야 중력의 일에 나오죠. 그래서 엠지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맞아. 그래서 중력의 일은 요게 맞고요. 그리고 최저점에서 추의 속력은 이게 이분의 엠브이제곱이니까 그래서 V는 계속 똑같은 거 나오죠. 루트 이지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때 세타가 똑같은데 길이가 나가 더 크니까 그래서 속력은 나가 크다. 맞아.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그래서 요거는 이제 힘의 평형 가지고 이제 내는 문제인데 비슷한 문제가 또 나오죠, 수능으로. 음, 이제는 각도가 달라졌어. 각도가 달라졌어. 근데 어, 실의 길이도 달라진 거야. 왜냐면 높이가 똑같으니까. 일단 일단 티에이, 티비로 일단 다 벡터 분해를 하면은 어, 질량이 A와 B가 다른가 봐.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하죠. 그래서 수능 문제 갑자기 어, 좀 힘을 주셨는데 일단 벡터 분해를 다 하죠. 아, 빨간색으로 할게. 티에이 바로 티에이 이렇게 가는데 수직 방향 티에이 코사인 세타. 아, 코스, 세타 원이네. 세타 A죠. 코사인 세타 각도 다르죠. 그리고 여기로 가는 건 티비, 티에이 사인 세타 A. 그리고 어, 얘는 초록색 걸로 할 건데 얘는 바로 티비 사인 세타 B. 얘는 위로 바로 티비 코사인 세타 B. 각도도 다르고 어, 가지가지 하고 질량도 다르고 망했죠. 그래서 얘는 어, T, 아, 이건 엠에이지, 얘는 엠비지. 그리고 여기 장력도 있네. 장력은 양쪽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죠. 이 힘의 크기를 T. T가 좀 많다. 자, 이렇게 되고 힘이 더 없지. 음, 일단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길이가, 그래서 여기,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요거잖아. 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각도가 클수록, 각도가 클수록 실의 길이가 더 길겠지. 눈 뜨고 보니까 여기 길이는 일정한데 지금 수평이니까. 그래서 실이 A가 B보다 더 긴 거 보여요? L이 A가 B보다 더 길다. 이것도 하나 알 수 있죠. 당연히 눈 뜨고 그냥 길잖아. 어, 그렇고요. 이렇게 될 때 힘의 평을 가지고 일단 해보자. 그래서 우리 수평을 보면은 T가 요거랑 요거랑 똑같죠. 바로 그냥 나오네. 요거랑 요거랑 요거가 다 똑같잖아. 근데 각도가 누가 커? A가 크죠. 각도가 A가 B보다 크다. 근데 오른쪽으로 가서 써줄까? 첫 번째 힌트 T는 티에이 코사인 세타 A랑 티비 코사인 세타 B랑 똑같은데 코사인은 각도가 크면 코사인이 작아. 코사인 구십이 영이잖아. 각도가 크면 코사인이 작아. 그래서 A가 크니까 코사인 요 값이 작고요. B는 각도가 작으니까 요 코사인 값 세타가 작으니까 코사인 값은 커. 그러니까 얘 같으려면 티에이가 티비보다 커야겠네. 그래서 우리 하나 알아냈죠. 티에이가 티비보다 크다. 이거 하나 알아냈어. 그리고 두 번째 요거랑 잘못 썼네요. 사인이요. 이런 이런 거꾸로 나오겠네. 티에이 사인 세타 A랑 티비 어, 사인 세타 B랑 오케이. 티에이 사인 세타 A는 티비 사인 세타 B인데 사인은 각도 크면 크니까 세타는 A가 B보다 크니까 사인 A도 사인 B보다 크겠네. 그러면은 이제 티에이가 티비보다 작겠네. 이렇게 되는 걸 일단 알 수 있고 어, 이렇게 될 때 여기는 이제 보면은 티에이 코사인 세타 A가 엠에이지죠. 그래서 안 그래도 T가 작은데 각도도 크니까 얘는 작고 코사인 세타도 세타가 크니까 코사인 값도 크, 작아. 그리고 세 번째 얘를 보죠. 티비 코사인 세타 B가 음, 엠비지. 음, 티비는 A보다 큰데 얘 각도가 작으니까 코사인 값은 더 커. 그래서 그렇구나. 엠에이가 작고 엠비가 크네. 요거까지 알 수 있네. 그래서 질량 알아냈고 실의 장력 알아냈고 그리고 또 물어볼 게 또 뭐 있는지 보자. 질량은 A가 B보다 작다 맞고요. 주기는 우리가 L을 알아야 되는데 길이는 A가 B보다 크지. 그러니까 주기는 A가 B보다 클 거야. 왜냐면 실의 길이가 A가 더 기니까 A가 B보다 크다 맞고, 최대 속력은 어, 이거 속력 계속 나왔죠. V는 루트 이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인데 음, 음? 일단 어, 잠깐만. 길이는 누가 크지? 길이는 A가 B보다 크죠. 길이는 A가 B보다 커. 코사인 세타는 누가 커? 코사인 세타는 에, 코사인 세타는 A가 B보다 크니까 코사인 세타는 A가 B보다 작죠.
근데 일 빼기 코사인 세타 그럼 어떻게 될까? 요거는 A가 크고 B가 작을 거야. 빼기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요것도 A가 크고 이거 L도 A가 크고 A가 크고 요것도 A가 크니까 V는 A가 크겠다. 맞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음, 비슷하게 문제를 보면 그리고 L에 있는데 오티일 때 끊어져서 포물선 오티, 오티 해서 수평면에 닿을 때까지를 나타냈다. 이거 상당히 특이하고 처음 보는 문제였는데 어, 자, 위치 에너지죠. 위치 에너지죠. 어, 최고점, 최하점, 최고점, 최하점, 최고점, 최하점 이렇게 가는 건데 최고점, 최하점, 최고점, 최하점, 최고점, 최고점에서 최하점, 최고점, 최하점, 최하, 최고점 이렇게 올 때 요게 주기야. 최하, 최고, 최하, 최고, 최하, 최고, 최하, 최고 요게 주기거든. 그럼 주기가 뭐겠어? 사 티가 주기겠죠. 주기가 사 티야. 근데 그래서 얘가 최하점, 최하점일 때 떨어졌잖아. 최하점일 때 일단 떨어졌는데 최하점일 때 떨어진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H라고 하면요. 어, 우리가 보통 최하점일 때는 옆으로 가는 속력만 있죠. 아래로 내려가는 요 속력은 없고 옆으로 가는 속력만 있잖아. 그리고 최고점일 땐 아예 정지하고 최하점일 때는 그냥 오른쪽으로 가는 속력만 있고 그렇게 되는데 일단 그러면은 Y축으로는 속력이 없었어. 그래서 H만큼 떨어지는 요 시간은 V는 마이너스 지티 Y요. 그래서 우리가 어, S는 어, 그래서 뭐 H 바로 그냥 Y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포물선 운동할 때 Y축만 보면은 Y는 H 빼기 이분의 지티제곱. 그래서 땅에 떨어지는 시간이 그럼 뭐냐면은 T제곱은 G분의 이에이치가 되겠지. 그래서 땅에 떨어지는 시간이 어, T가 루트 G분의 이에이치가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 그래서 주기는 어떻게 됐지? 주기는 사 티는 이 파이 루트 G분의 L. 요 L은 뭐야? 요거는 여기 길이. 이렇게 되는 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연립을 잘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사 티니까 이거는 사 루트 G분의 이에이치. 어, 잠깐만.
잠깐만요. H라는 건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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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H, 난 H가 나왔는데 이 H를 없애야 되잖아. 그래서 어, 엠지에이치가 이제로겠네. 그쵸? 요거를 가지고 하면 되겠구나. 일단 그러면은 어, 일단 자, 일단 요거를 가지고 정리 먼저 하자. 요거를 제곱 제곱 하면은 일단 하, 제곱 제곱 하기 전에 자, 일단 이제 계산 요것만 이제 정리해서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 없애고 이 되겠지. 루트 G 없앨 수 있겠죠. 루트 G, 루트 G다가 있고 제곱을 하면 파이 제곱 L은 어, 팔 에이치네. 근데 H는 엠지분의 엠지분의 이 곱하기 팔이겠죠. 아, 요거면 되겠는데 이는 팔분의 파이 제곱 엠지엘. 그래서 답은 일 번. 음, 그래서 얘 몇 번이지? 십일 번은 일 번. 그리고 십이 번으로 가면 어, 얘도 좀 특이한데 어, 그냥 보면 정신이 나갔는데 자, 자, 이게 L이란 길이래. 그 요거를 잠깐 우리 좀 확대를 해보자. 여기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L인데 최하점이 가죠. 최하점 여기까지 갈 거야. 여기 길이는 뭐냐면 여기는 여기가 이엘이래. 그러면 여기 길이는 뭐야? 여기 길이는 어... 아, 잘못 썼다. 이엘이 여기가 아니구나. 예, 요거는 실의 길이니까 요거는 그냥 L이겠죠? 당연한 거고. 근데 여기 길이가 뭐라 그랬지? 여기. 요 최고점까지 길이가, 최고점까지 길이가 이엘이래. 그러면은 요거는 이십분의 요거가 전체가 이십분의 오십구니까 그럼 여기 길이는 뭐야? 여기는 이십분의 십구겠죠. 여기는 이십분의 십구, 여기는 L. 그러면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면 음, 요렇게 보자. 요거를 보자. L 이십분의 십구 세타. 여기서 어, 요게, 요게 이십분의 십구, 요게 L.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코사인 세타가 몇이 나와? 코사인 세타가 이십분의 십구. 그쵸? 그리고 그럼 여기 길이는 뭐야? 여기가 전체가 L이고 여기가 이십분의 십구면 여기는 이십분의 일 엘이겠죠.
일단 이렇게 되는 관계를 우리가 알겠고, 그래서, 그래서 단진동을 할 때 최대 속력은 여긴 정지, 위치 에너지가 가장 작을 때 여길 때가 최대 속력, 여기가 브이 원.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거야. 그래서 브이 원을 구하면 이분의 일 엠 브이 원 제곱은 요거, 여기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같다. 그래서 우리가 할 때는 엠지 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로 했잖아. 그게 뭐였어? 여기만큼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속력이 생긴 거니까 요 높이였죠. 그러니까 엠지엘 그리고 이십분의 일. 그래서 브이 원 제곱은 엠엠 날아가고 십분의 엠지엘이겠네. 아, 십분의 지엘이겠네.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하나 구했고, 이제 브이 투는 뭐냐면은 브이 투는 어, 최고점 여기서 자유낙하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요때는 꼭대기 있을 때는 아예 정지를 했다가 떨어지는 거니까 요거는 이엘을 자유낙하하는 거야. 이엘 자유낙하. 그래서 단진동할 때는 브이 원일 때는 최하점에서의 높이는 요거, 요만큼 떨어져서 생기는 운동에너지였고, 이제 브이 투는 아예 여기 정지했다가 그냥 자유낙하에서 여기 바닥에 닿는 운동에너지는, 아, 그 속력은 이엠지엘이 이분의 일 엠 브이 투 제곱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브이 투 제곱은 뭐야? 엠엠 날라가고 사 지엘이겠네. 어? 나 답 틀린 것 같다. 어디서 틀렸지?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해보면 브이 원분의 브이 원은 십분의 지엘분의 사 지엘 하니까 지엘 나면 사십이죠. 답이 오 번인가? 십이 번 답. 아, 다행이네. 맞았고. 그리고 십삼 번도 가면 음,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는 잠깐 우리가 개념을 다시 까먹으니까 주기 물어봤고, 속력 물어봤고, 위치 에너지 차이 물어봤고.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원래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멈추죠. 아, 일단 공식 t는 이거 그냥 외워야 되지. 이 파이 루트 g분의 L. 그냥 외워야 돼. 그래서 A와 B를 비교를 하면은 A와 B를 비교하면 길이만 차이가 나죠. 그래서 G는 중력 가속도 일정하니까 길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주기는 같지 않아. 주기는 A가 짧고 B가 크죠. 그리고 이거 초의 속력을 우리가 어떻게 구했냐면 여기서 멈췄다가 요만큼 요만큼 떨어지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니까 그 값은 M, G, L 일 빼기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어, 엠브이제곱. 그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M이든 이엠이든 요거 질량은 서로 약분이 돼. 그래서 바로 V제곱은 뭐가 나오냐면 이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코사인 세타 둘 다 똑같으니까 길이가 길면 속력이 큰 거야. 속력은, 속력은 아, 동그라미 나가 있고, 속력은 그래서 길이랑 비례를 해. 그래서 B가 길이가 두 배니까 루트 이 배 맞아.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는 엠지 요거겠죠. 차이는 엠지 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 겠는데 어, A는 이게 이엠지, A는 이엠지고 L이고요. B는 엠지 곱하기 이엘이고요. 그래서 사실 요거는 똑같아. 그래서 위치 에너지는 이엠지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 얘는 엠지 이엘 일 빼기 코사인 세타. 그래서 똑같아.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야. 니은이야. 십삼 번의 답은 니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개념 잘 이해를 하시고 잘 해보면 되고요.